어느 날 오래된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던 우리는 이제 나이 50을 훌쩍 넘긴 중년의 문턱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커피잔 위로 피어오르는 김처럼 지나온 시간이 스멀스멀 이야기가 되어 떠올랐고 그때 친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야. 깊이지. 그 말이 마음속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청춘의 시절엔 더 빨리, 더 멀리 가는 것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남들보다 앞서가는 것, 목표를 빠르게 이루는 것, 세상에 나를 증명하는 것, 그게 인생의 성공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깨닫게 됩니다. 빨리 가는 길이 항상 옳은 길은 아니었다는 것을, 도달한 목적지보다 그 여정을 어떻게 걸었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안다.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라 한 편의 소설이라는 것을, 속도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문장과 단어 속에 자신을 담아냈는지가 인생의 진짜 무게를 결정한다는 것을. 젊은 날엔 바쁘게 달렸습니다. 경쟁에 지지 않으려 애썼고 남보다 앞서기 위해 잠을 줄였고 때로는 중요한 사람을 소홀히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그것이 전부라고 믿었으니까요. 그러나 중년에 접어든 지금 삶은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빨리 간다고 해서 더 좋은 경치가 보이는 것도 아니며 먼저 도착한다고 해서 더 많은 것을 얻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 오히려 멈춰 서서 바라본 풍경 속에서 더 많은 감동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의 손을 잡고 천천히 걸어가며 나누는 대화 한마디가 인생 전체를 바꿀 만큼 소중하다는 것을. 그 깊이를 알게 된 사람은 더 이상 속도를 따지지 않습니다. 길이 멀어도 좋습니다. 다소 늦게 도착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것을 바라보며 걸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품었는가, 그리고 얼마나 진심으로 나 자신을 이해했는가입니다. 깊이는 사람을 단단하게 만들고 속도는 사람을 지치게 만들곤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나에게 물었습니다. 왜 예전처럼 조급해하지 않느냐고. 왜 남들이 앞서 나갈 때 너는 조용히 앉아 있느냐고. 그때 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내 속도를 믿기로 했어. 남의 시계가 아니라 내 마음의 시계를 따라가기로. 깊은 인생은 아주 작고 평범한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햇살에 고마워하고 한 끼 식사에 감사하며 누군가의 안부를 묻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 마음이 젖는 그런 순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모든 것들이 차곡차곡 쌓여 깊이를 만들어냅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좋습니다. 조용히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깊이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성숙 아닐까요? 이제 우리는 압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빠르게 달리는 대신 더 많이 느끼고 더 깊이 생각하며 더 따뜻하게 사랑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을. 그 시간이야말로 인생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일지 모릅니다. 젊은 시절이 질풍노도였다면 중년은 잔잔한 호수와도 같습니다. 고요하지만 깊고 잔잔하지만 단단한 그 물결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다시 만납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시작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인생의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부디 속도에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잘 걷고 있습니다. 길이 다르면 속도도 다른 법, 늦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발걸음이 향하고 있는 그 방향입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 당신만의 이야기가, 당신만의 인생이 천천히, 그러나 깊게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삶은 속도가 아니라 깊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의 인생은 충분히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질문이 우리 앞에 놓입니다. 노후 준비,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많은 중년이 속으로만 묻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늦은 건 아닐까? 벌어놓은 것도 없고 자식 키우느라 내 몫은 챙기지 못했는데 지금 시작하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 그 질문에 정직하게 답을 했던 한 지인이 있습니다. 그는 평범한 직장인으로 50이 넘은 나이에 비로소 나의 노후를 진지하게 마주했습니다. 퇴직이 가까워오자 막막함이 먼저 밀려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보험도 들고 펀드도 알아보고 주식도 공부했지만 정작 마음이 가장 무거웠던 건 늦었다는 불안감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자신의 노트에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해보자. 늦은 만큼 더 천천히, 더 단단히. 그리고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 커피값만큼의 돈을 저축하기, 사소한 지출 기록하기, 일주일에 한 번 자녀들과 노후 이야기 나누기, 부부가 함께 노후에 바라는 삶 그려보기. 거창하지 않은 시작이었지만 놀랍게도 그 삶은 점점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준비하는 삶 자체가 삶의 의미를 더해준다고 했습니다. 미래가 불안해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삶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해 준비하는 거라고요.
그는 더 이상 수치와 자산 총액으로 자신의 삶을 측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마음의 안정, 관계의 따뜻함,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소박한 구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거대한 자산이 아닙니다. 노후는 갑자기 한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마치 가을이 여름 끝자락에서부터 서서히 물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노후도 그렇게 다가옵니다. 준비란 것은 그 변화의 흐름에 나를 천천히 적응시키는 일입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야말로 가장 늦지 않은 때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는 또 다른 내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루하루는 변화를 주지 못하지만 1년, 3년, 5년이 지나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중년은 어떤 의미에선 두 번째 인생의 시작입니다. 마치 책의 후반부를 다시 쓰는 것처럼 앞부분이 어땠든 마지막 몇 장이 아름다우면 그 이야기는 좋은 책으로 기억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 한 걸음씩 작은 정성으로. 지금이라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삶의 깊이를 더해갈 최고의 시간입니다. 이후에도 당신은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노후를 바꾸고 지금의 용기가 남은 삶을 더욱 평화롭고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다시 묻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해 당신의 삶이 이렇게 답하길 바랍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노후 준비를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먼저 재정을 떠올립니다. 돈이 있어야 노후가 편하지 않겠느냐고 묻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돈은 분명 삶의 여러 선택지를 넓혀주는 도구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노후의 준비는 단지 돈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관계, 건강, 마음의 준비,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아우르는 것이야말로 노후 준비라는 큰 그림의 진정한 색깔입니다. 어느 중년 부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들은 퇴직을 몇 해 앞두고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오직 은퇴 이후의 경제적인 준비에만 몰두했고 아내는 함께 보내는 시간과 마음의 교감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남편은 재무 설계를 마친 자신이 성공했다고 믿었고 아내는 감정적으로 소외된 자신이 외롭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그들의 갈등은 노후 준비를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상담을 통해 서로의 입장을 들으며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돈이 아니라 함께 보내는 시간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아내는 경제적 준비 역시 사랑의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이후 그들은 매주 산책을 하며 노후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였고 그것이 부부 사이의 새로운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준비란 결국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갈 사람들과의 조율이기도 합니다. 건강 또한 준비의 큰 축입니다. 노후의 삶에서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가 병으로 인한 고립입니다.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약해지고 인간관계도 줄어듭니다. 반대로 건강은 삶의 가능성을 지켜주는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단순히 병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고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자립성이 있는 건강이야말로 진짜 자산입니다. 하루에 30분이라도 꾸준히 걷는 습관, 인스턴트